この番組はご覧のスポンサーの提供でお送りします。
안녕하세요. <laughs> 이렇게 인사드리면서 영상 올리는 게 처음이지 않나 싶은데, 어, 이 영상은 어, 제 채널을 봐주시고 구독해 주시고 <laughs>
분들이 아껴주시고 또 성원해주시고 후원해주시고 격려해주시고 많이 보태주시고 또 밀어주시고 염려해주시고 근심해주시고 걱정해주시고 또 사랑해주시고 은혜를 내려주시고 신경을 써주시고 배려해주시고 두루두루 보살펴주시고 두루두루 보살펴주시고.
관심 가져주시는 분들께 감사의 말을 드리고 싶어서 이제 만들어 보게 됐습니다. 근데 뭐 그런 감정을 뭐 평소에 <laughs> 안 가지고 있지는 않겠죠. 어, 항상 하고는 있는데 뭐 표현할 기회가 없었어요. 음, 근데 이번에 어, 첫 정산 금액이 떴습니다. <laughs> 아직 들어오진 않았는데 뭐 대충 당신은 이 정도 받을 거야 라면서 유튜브가 알려줬는데 그게 백십일 달러예요. 어, 하나로는 십오만 원 정도가 되는 거죠. 음, 물론 뭐 세금이랑 어, 뭐 환전 수수료 떼면은 한 십만 원 정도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 그럼에도 저는 이게 상당히 고무적이라고 보거든요. 어, 사실 제가 뭐 유튜브 시작하면서 저에게 이런 날이 올까라고 생각을 안 했어요. <laughs> 그래서 다시 한번 어, 감사드리고 싶어서 어, 기회를 만든 거고, 어, 이 돈은 제가 이미 다 썼습니다. <laughs> 어, 백십일 달러가 들어온다고? 개꿀! 하면서 <laughs> 제가 몇 가지를 샀는데 그게 뭔지 제가 이제 소개를 그냥 시켜드렸으면 해요. 음, 우선은 하나는 지금 보고 계신데, 어, 그게 뭐냐면 제 뒤에 보시면 이게 그린 스크린이죠. 어, 이게 원래는 폭이 일 점 오 미터짜리였는데 삼 미터짜리로 바꿨어요. 어, 근데 티는 나지 않는다. <laughs> 하지만 난 만족한다. 어, 이런 거고요. 나머지는 전부 책을 샀는데, 어, 어떤 책인지, 어, 소개 정도만 할까 합니다. 음, 제가 이 책을 사서 뭐 추천한다 이거 아니고요. <laughs> 아직 읽지도 않았고 뭐 리뷰를 할 거다도 아닙니다. 어, 사실 저는 그 내용을 잘 알고 책을 선택하진 않거든요. 어, 그 이런 말이 있잖아요. 음, 책은 읽을 책을 사는 게 아니라 산 책에서, 어, 읽을 책을 고른다. <laughs> 그러니까 그냥 산 책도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건데, 첫 번째 책은 고비키초의 복수라는 책이에요. 전형적인, 어, 추리소설 느낌 나죠? 어, 소개글을 보면 끌렸던 게 목격자 오인의 진술, 그날의 실체라고 되어 있는데 뭔가 뭐 라쇼몽 느낌의 미스터리 소설이 아닐까 싶어서 구매했습니다. 음, 다음은 칠 인 일 역이라는 책인데 작가인 렌조 미키히코 하면은 백광이 유명하죠. 어, 근데 저도 뭔가 아는 척 했지만 <laughs> 백광밖에 모릅니다. 이 책 자체는, 어, 사십 년 전에 쓰여진 책이고요. 아직까지 계속 복간이 되는 이유가 있지 않을까 해서, 어, 구매하게 됐어요. 다음은 홍학의 자리라는 책인데 한국 작가분인 어, 정혜연님의 책이고요. 워낙에 어, 평이 좋기도 했고 어, 이 책은 제가 한번 리뷰 영상을 만들어야겠다 싶어서 선택한 책입니다. 어, 종종 한국 추리소설에 대해서 이제 언급해 주시는 분들이 계셨는데 제가 나름 몇 번 시도를 했어요. <laughs> 근데 뭐 에피소드 정도만 말씀드리자면 처음에 제가 이제 영상으로 만들어 볼까 해서 한 작품이 있는데 김성종 작가님의 최후의 증인이라는 작품이 있거든요. 음, 팔십 년대에 뭐 영화로도 만들어졌고 드라마로도 만들어졌다고 얘기를 들었는데 저도 그 작품은 상당히 명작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 그래서 제가 시도를 했던 건데 거진 육십 퍼센트 정도 어, 제가 스크립트를 쓰다가 포기를 했어요. 어, 그게 이야기가 조금 어, 너무 어둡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서인데 그 일본 소설 중에서도 사회파 소설은 어두운 소재가 많잖아요. 근데 그 이 소설은 배경이 우리나라다 보니까 뭐 정치적인 문제라거나 뭐 남북관계, 그리고 그 당시 여성을 대하는 태도 같은 게 너무 무겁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포기했던 것 같아요. 어, 좀 이거는 아쉽습니다. 음. 그리고 또 하나는 이 책인데 어, 제목만 보고 혈의누라고 되어 있잖아요. 음, 그래서 예전에 그 영화로 나왔던 그 차승원 배우님이 주인공인 그 작품의 원작이구나라고 제가 생각하고 구매를 해서 봤는데 어, 알고 보니 전혀 다른 작품이었어요. <laughs> 그래요. <laughs> 아무튼 그랬고, 어, 이 책이 있고, 다음은 명탐정의 창자입니다. 그냥 쉽게 보려고 산 책이고요. 음, 그리고 예전에 제가 이 작가님 작품 중에 어, 명탐정의 제물이라는 작품을 영상으로 만든 적이 있는데 어, 기억나는 게 제가 보통 그 서머리 하면은 육백 문장 정도를 사용하거든요. 근데 그 명탐정의 제물 같은 경우는 최종 편집까지 가서 자를 거 다 잘랐는데 천삼백 문장이었어요. <laughs> 그래서 그 책 보신 분들은 제가 소설 전반을 그냥 몇 마디로 확 하고 잘랐다고 느끼실 겁니다. 어, 근데 티가 잘 안 나죠? 어. 다음은 어, 음, 진상을 말씀드립니다라는 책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어, 이백오십에서 삼백오십 페이지 그 사이의 소설을 좋아하거든요. 이 책은 음, 이백팔십사 페이지 <laughs> 그런 거다. <laughs> 다음은 천구백육십일 도쿄하우스라는 책인데, 이 책은 저를 확 끌어당긴 요소가 있어요. 음, 제가 제일 좋아하는 추리 소설은 그 밀실이라거나 한정된 장소, 어, 그런 곳에서 벌어지는 살인사건이거든요. 어, 사실 요즘 같은 어, 스마트폰이라든지 씨씨티비가 만연한 시대에는 좀 벌어지기 힘들죠. 어, 근데 이 소설은 설정이 육십 년 전 생활체험을 하던 중에 벌어지는 사건 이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뭐 나름 설득력이 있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방송 세트장에서 어, 살인사건이 벌어지는 것 같은데 어, 예전에 리뷰했던 작품 중에 눈 덮인 산장에서 어, 그 느낌도 나지 않을까 싶어요. 다음은 이 책입니다. 어, 일본 침몰이라는 책인데 이 작품은 그 리뷰 요청이 와서 제가 구매를 한 거예요. 음, 근데 제가 이 책을 구매하긴 했지만 그 반드시 어, 이 작품으로 리뷰를 하겠다는 거는 말씀드리기 힘듭니다. 그게 여러 가지 사정이 있는데 책의 좋고 나쁨을 떠나서 어, 읽고 나서 리뷰하기 힘든 책들이 있어요. 음, 그건 제가 뭐 능력이 부족해서 그런 걸 수도 있고 뭐 다른 이유 때문일 수도 있는데 일단은 뭐 관심이 가고 마침 판매하시는 분이 계셔서 제가 구매했습니다. 자, 다음은 앤을 위하여라는 책인데 어, 저는 미나토 가나에 작가님을 좋아합니다. 어, <laughs> 물론 뭐 데뷔작인 고백을 제일 좋아하고요. 어, 이후 작품들을 몇 편 봤는데 그래도 저는 고백이 제일 좋아요. <laughs> 어, 그러다가 어, 이 작품을 추천해 주셔서 제가 구매하게 됐는데 관심이 갔어요. 음, 다음은 속임수의 섬, 음, 이 책인데 어, 이 작품은 좀 신기한 책이에요. 어, <laughs> 뭐냐면 책 자체만 보면 그 저도 자세히는 모르지만 어, 고립된 섬에서 벌어진 살인 이런 느낌이거든요. 뭔가 좀 정통 추리물 이런 느낌이 많이 나죠. 근데 작가분이 히가시가와 도쿠야입니다. <laughs> 예. 어, 예전에 수수께끼 풀이는 저녁 식사 후에라는 영상을 제가 만들었었는데 그 작가님 작품인 거예요. 어, 그래서 나름의 유머랄지 어, 기대가 되고요. 단점은 책이 두껍다. <laughs> 다음은 십오 초 후에 죽는다라는 책인데 어, 작가분은 살짝 생소합니다. 어, 근데 단편집이라서 어, 가볍게 읽기 좋을 것 같아서 선택했고요. 이 영상과 함께 어, 여섯 시간 후 너는 죽는다라는 영상이 같이 올라갈 것 같은데 그것과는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laughs> 그리고 어, 마트료시카의 밤이라는 책인데 사실 이 작가님도 저는 좀 생소합니다. 어, 근데 마트료시카라는 게 그 인형 안에 인형이 들어가 있는 러시아 장난감이죠. 어, 그런 식의 뭐 추리극이 구성되지 않을까 싶어서 어, 관심이 간 책이에요. 음.
그리고 마지막 책인데 어, 제일 최근에 출간된 작품이지 않을까 하고요. 제목은 쉽게입니다. 음, 제 초기 영상 중에 보면은 방주라는 작품을 쓰신 유키 하루오, 어, 그 작가님의 신작이고요. 사실 저는 방주 그 작품을 그렇게까지 선호하는 작품은 아니었어요. 하지만 결말은 오! 한방 먹었는걸 싶었거든요. 그래서 충분히 어, 가치가 있다 생각해서 구매를 했습니다. 음. 자, 여기까지고요. 어, 마지막으로 어, 말씀드리고 싶은 게, 사실 저는 제가 만든 영상을 보면서도 이제 부족한 게 보여요. 제 눈에도. 어, 그럼에도 응원해 주시는 분들이 있어서 감사드리고 싶었고요. 저는 그 유튜브를 함에 있어 가지고 목표가 크지가 않거든요. 음, 구독자가 뭐 얼마가 됐으면 좋겠다거나, 뭐 조회수가 뭐 얼마를 넘었으면 좋겠다거나, 아니 뭐 물론 많으면 좋죠. 어, 그건 부정하지 않습니다. 다만 지금 현재로서는 제 채널을 봐주시는 분들께 어, 부끄럽지 않게 저는 활동을 하고 싶은 게 꿈이에요. 음, 그런 거 있죠. 그 여러분 중 누군가가 <laughs> 제 유튜브를 막 만약에 보신다고 하면은 그 옆에서 이럴 수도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뭐 주변 지인들이 제 영상을 보시는 어, 구독자님을 보고는 야, 이 뭔데? 뭐 이상한 아저씨 나와가지고 뭐 중얼중얼거리고 뭐 화면도 조잡하고 뭐 이런 걸 보냐? 뭐 이럴 수 있다고 봐요, 저는. 그래서 저는 제 영상을 봐주시는 분들이 부끄럽지 않는 채널이 되고자 노력하겠습니다. 그게 제 목표예요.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끝!